앞으로 1년 안에 우리에게 닥칠 이 엄청난 경제적인 사태, 이거는 금통위, 이게 금융통화위원회죠. 금통위와 한국은행과 청와대와 시중은행이 앞으로 전쟁이 예상돼요. 왜? 싸우는 이유가 대기업들의 몰락. 대기업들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두 번째 뭐가 뒤따라 무너져요? 중소기업인데 대기업의 납품업체들이 무너지겠죠? 응? 영세기업이 도산하는 거예요. 요것이 지금부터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껍데기는 남아있는데 속은 다 무너져가고 있어요. 이게 현실로 나타나는데 대통령이 물러나가는 거와 비례해. 이것이 이렇게 증가할수록 대통령 임기는 이렇게 돼. 맞아, 안 맞아요? 이것이 증가할수록 대통령의 임기, 이게 위기가 증가될수록 대통령 임기는 하향 곡선을 내리고 있어요. 그러면 한국은행이, 금통위가, 정부 청와대는 대기업이 무너져가니 중소기업도 무너져가는데 계속 SOS가 와, 청와대로. 그럼 청와대는 야, 은행 금리를 내려줘라. 이자를 못 갚는다 저 사람들. 막 엉망이다 경영이. 세금도 못 낼 정도다. 세금도 줄여줘라. 난리가 나요. 그러면 시중 금통위는 시중은행의 금리를 일본 수준으로 낮춰라. 제로 수준으로. 제로 수준으로 해라. 은행이 문 닫는다고 아우성이에요. 도산합니다. 금통위에다 항의를 해. 금통위는 청와대 항의를 해. 청와대가 우리가 책임질 테니까 하세요. 청와대가 이거 보세요. 당신들은 1년이면 물러나잖아. 당신들이 무슨 책임을 지게. 그래 안 그래? 여기가 뭐가 걸리냐면은 레임덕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레임덕이 생긴다 이 말. 레임덕이 생기는 사람이 금통위를 움직이려고 하면 금융통화위원장은 말 듣나 안 듣나? 안 들어요. 이 사람들은요, 금통위에서 결정한 게 잘못될 때는 자기 재산이 압류되고 무한 책임을 져야 돼요. 그 금통위가 그렇게 무서운데요. 그 미국의 돈 관리는 누가 하죠? 백악관에서 하나? 연준에서 해요. 연준. 연방준비은행. 그러니까 민간단체에서 하거든. 이게 민간들이야. 어? 민간단체란 말이야. 이 민간단체, 이게 연준이야. 미연준. 금융통화위원회에서 한국은행에 돈 더 찍어라. 이자 낮춰라. 모든 우리 돈을 민간이 통제하고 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 금통위가 청와대 말을 탁탁 들어버리면 시중은행은 망하는 것이고, 금통위가 버티면 시중은행이 좀 버티는데 시중은행이 버티면 기업들이 줄도산하고, 이거를 이런 불가사의한 방정식을 풀 수 있는 사람은 허경영 한 사람 외에는 없어. 없어. 나는 이 미적분을 벌써 계산하고 있어. 다 미적분을 계산하고 무슨 권력을 누가 잡냐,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 나라에 지금 닥쳐오는 이 문제를, 이 네 개의 파워게임이 앞으로 우리나라 경제가 몰락하는 시작이 일어나고 있어. 이자 낮추면 은행 도산해. 은행은 무슨 일이 벌어지냐? 부실 채권이 산더미처럼 늘어나. 다 은행 이자를 못 내. 그러면 그 기업들 다 경매 붙여. 경매 붙이면 어떻게 되노? 그 물건 누가 살 사람이 없어. 이렇게 되니 은행은 껍데기만 붙들고 있었던 거야. 경제가 몰락하니까. 건물 값어치가 없어. 임대료도 안 나와. 그 누가 그걸 사나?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가 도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중은행은 악성 부채에다가 악성 채권에다가 금리는 받지 마라, 내쳐라. 한국은행 심부름꾼으로 전락해. 한국은행 보고 청와대는 돈 찍어라. 돈 양적 완화해가지고 은행에 넣어줘라. 우리가 보증 서줄 테니까 돈 좀 융자해줘라. 이럴 거야. 이자 없이 융자해주는 그거 은행은 심부름꾼인가? 심부름하다가 망하는 거 아니야. 이 어마어마한 딜레마가 우리 앞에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한번 이런 위기가 오면은 우리 한국은 코로나가 좀 사라진다 하더라도 미국, 일본, 유럽이 전부 자동차 안 사가. 전부 집구석에 처박혀 있어. 안 나와. 자동차 안 팔려. 수출 안 돼. 거기는 계속 난리 벼락이 나 있어. 그럼 우리만 코로나 없다고 살 수 있나? 우리가 북한인가? 아니에요. 이건 심각한 문제가 앞으로 도래하는데 모든 주식값은 하락하고 모든 시중은행은 도산 직전으로 가고 모든 융자 중지되고 그게 내 눈앞에 오고 있어. 그거를 구할 수 있는 430의 신인이 여기 있다 이 말이에요. 이 문제를 해결할 사람은 대한민국에 눈 씻고 봐도 없어. 알겠습니까? 레임덕이야. 나갈 날짜만 계산하고 앉아있어. 이게 망하든 말든 도저히 손쓸 수가 없어. 성질만 들이다 내 금통위 우리는 책임이 있습니다. 끝까지. 우리는 임기가 계속 있으니까 우리는 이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통화정책을 왜 청와대에서 이래저래 하는 겁니까? 막 이러고 대들 거야. 이런 사태가 오면서 시중은행도 살아남기 위해서 온갖 짓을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통장이 휴지로 바뀌면서 배급 시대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배급. 돈이 없어지는 이런 무서운 시대가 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막아내는 계획이 내가 세우고 있는 계획이고 권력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알겠죠? 예, 지금 우리는 이런 심각한 상황이 직면하고 있어요. 두산그룹 내놨죠? 그죠? 대한항공, 뭐 아시아나 줄도산이야 전부. 실업자 무급휴직이야. 유럽은 해고를 시킬 때 3년 월급을 자기 평소에 근무하던 마지막 회사의 90%의 월급을 3년간 줘요. 우리는 그렇게 줍니까? 무급휴직, 그냥 월급 없이 야 놀아. 네. 무급휴직, 해고도 아니야. 아주 갖다 붙이기 좋은 말이야. 무급휴직 할 수 있어 법적으로. 이래버리니까 우리나라에 1,000만 명, 500만 명 이상의 실업자가 쏟아져 나오는 걸 누가 막아내겠노? 그렇겠죠? 이런 것을 감당할 사람을 뽑아줘야 될 텐데 이상한 사람들을 국회의원으로 뽑았으니 여러분들 그 암담한 미래는 뻔해. 아시겠습니까? 이 시대는 허경영 같이 전 70억을 다 합쳐도 허경영의 카리스마를 못 따라와. 맞아, 맞아. 무슨지 알죠? 그런데 허경영을 무슨 여러분 뭐 웃기기나 하는 공중부양하는 사람으로 착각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에? 내가 어린애들한테 다가가기 위해서 그런 거야. 어린애들한테 다가가기 위해서 그러는 거지. 내가 그런 능력이 없나? 공중부양도 하고 무궁화 발차기도 하고 머리 위에 사과 얹어놓고 날리고, 그게 쉬운 일이야 내 나이에. 그래 안 그래요? 20대도 못한다 이 말이에요. 20대들도 그런 초능력 온갖 걸 다 가지고 있어요. 12통 다 해야 하네. 다 가지고 있어요.
내가 여기서 여러분한테 성령 넣어줘 안 넣어줘? 5가지 에너지 넣어줘 안 넣어줘? 이거 책으로 써가지고 번역해가지고 미국에다 내놔면 전 세계 베스트셀러 돼. 아니 그 사람은 어떻게 성령을 넣어주냐? 넣었다 뺐다 하냐? 그것도 또 왜 내장 에너지를 넣냐? 그거 또 무슨 근육 에너지를 넣냐? 또 왜 신체 에너지는 또 뭐냐? 거기다가 또 근본 에너지는 또 뭐냐? 다 있어 없어요? 있죠? 그거 세트만 5개만 탁 넣어주면 그걸 뭐라고 그런다고요? 전신갑주라고 그랬죠? 그 자체가 전신갑주야. 온 몸에 갑옷을 입었다 이 말이지. 그죠? 어? 갑옷. 온몸에 갑옷을 입, 전신갑주. 그러니까 그 5개를 인간이 가지고 있나? 하나도 잘 안 가지고 있어. 그 내가 넣어줘. 그 자가 와 있는데 왜 여러분들은 그 자를 가지고 장난이라고 그 자를 잡으려고 그래? 빨리 나타날수록 여러분들에게 좋아. 그런데 여러분들의 자유의지를 하늘은 건드리지 않아요. 여러분들에게 설득하고 그러기 위해서 여기 와 있어. 알겠죠? 아브라함한테 야, 네 아들 한번 죽여봐. 네가 나를 믿는다고? 그럼 네 믿음 한번 보여봐. 그렇지. 하늘에서 우리가 아브라함 마음을 알 수 있는 줄 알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 그 인간의 마음은 자기가 백해를 막아버리면 열지 않으면 끝이야. 허경영 부른 사람은 백해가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을 통제할 수 있지만 이게 안 열린 자는 도저히 말귀를 못 알아들어. 우이독경이야. 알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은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이 위기는 국가혁명당의 대표 허경영이만이 해결해낼 수가 있는 위기다. 그러면 이 위기가 왔을 때 내가 등장하기 시작해. 왜? 이 위기를 미리 나는 예언했으니까. 맞아, 맞아요. 이런 금통위와 한국은행과 청와대와 시중은행이 앞으로 엄청난 일이 일어날 거다. 이거 내가 예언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요? 나는 그때그때마다 예언을 했어, 안 했어? 이 예언은 대기업 몰락과 중소기업 몰락과 영세기업 도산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뭐라고 그래요? 응? 이런 사태를 뭐라고 그래요? 경제 대란이야, 경제 대란. 경제 전쟁이야. 응? 이 경제 전쟁을 우리는 앞서고 있단 말이야. 경제. 이 정말 대란이야, 대란. 응? 경제 대란이 일어난단 말이야.
경제 대란. 이 경제 대란은 뭐 IMF는 아무것도 아니야. 알겠죠? 이 경제 대란이 나온다는 걸 내가 미리 예언을 했어요.